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박영목 변호사라고 합니다. 이번에 당신은 꼰대인가 멘토인가 이런 제목으로 수필집을 쓴 사람입니다. 제목이 좀 튀긴 하지만 그 속에 의문점을 둠으로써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였습니다. 제가 이 책을 쓰게 된 동기는 솔직하고 담백한 글로서 독자 여러분들의 큰 울림과 큰 감동을 이끌어내기 위해서입니다. 또한 경기 가평군 설악면 자연 속에 묻혀 살면서 인생의 삶과 죽음을 고찰하고 떠오르는 상념들을 수필로 엮었습니다. 또한 텃밭을 직접 가꾸면서 느낀 자작 시를 몇 편씩 실었습니다. 또 공직에 있을 때 또는 변호사를 할 때 보람 있고 의미 있었던 일을 몇 가지씩 추려서 책에 실었습니다. 특히 문장을 짧게 서술하고 페이지마다 칼라 사진을 한 장 내지 두 장씩 삽입함으로써 보시는 분들께서 쉽게 이해를 하고 사진을 보더라도 전체를 알 수 있도록 읽으시는 재미가 쏠쏠하도록 신경을 써서 책을 만들었습니다. 독서의 계절인 가을을 맞아 아끼는 주변 지인들께 선물하셔도 좋고 또 다가오는 추석 선물로 한 권씩 가족분들께 선물하셔도 적합할 것입니다. 뜨거운 열정 하나로 나름대로 열심히 쓴 책입니다. 대박이 나도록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 제가 그 전에도 수필집을 세 권 낸 적이 있는데 이번이 네 번째 수필집입니다. 아무쪼록 많이 성원해 주셔서 독자 여러분들께서 큰 사랑으로 큰 사랑을 베풀어 주시기 간절히 기대합니다. 지금까지 저자 박영목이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십시오.